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하루 말씀을 암송하기 어려우셨죠? 말씀을 재밌고 쉽게 우리 함께 선포해 볼까요? 자, 신, 시, 험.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고린도후서 13장 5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해 볼까요? 자, 신, 시, 험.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고린도후서 13장 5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세요? 말씀 암송 참 쉽죠? 우리 삶에서 항상 말씀을 적용하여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